오늘 주제별 성경 암송 세미나 제2차 제2강입니다. 2강으로 오늘 세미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는 일의 종류가 1만 6천 가지 정도 있다고 그래요. 한국에는 한 8천 가지 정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열심히 하는 사람을 못 당하는 것이고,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재미있어서 하는 사람을 못 당합니다. 아무리 재미있게 일을 해도 사랑해서 하는 일은 또 못 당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크리스찬들은 어떤 사랑이냐? 아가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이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말씀을 보고 여러 가지 사명을 감당해야지, 그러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맹목적으로 하나님 일을 하게 되면 조금 하다가 지치고 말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아주 혹독한 훈련을 받고 매일 어떤 운동을 하든지 훈련이 돼 있으면 힘이 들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의 훈련, 이 암송의 훈련이 돼 있으면 하루 종일 해도 운동선수와 같이 힘들지 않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성경 주제별 성경 암송은 훈련을 하는 겁니다. 훈련. 모든 인생은 훈련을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성공을 하게 되고 그 완성이 되고 잘하게 되는 거예요. 훈련하지 않고 잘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하다 보면은 전문가가 되고 잘하게 돼 있다 이거죠. 예. 자, 그래서 오늘 제2강으로 주제별 이 성경 암송은 이것은 훈련이 되면은 그 후부터는 쉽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훈련하기 위해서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 이거죠. 방법을, 성경 암송하는 방법. 방법을 알면은 아주 쉽거든요. 방법을 모르면은 힘듭니다.
여러분이 자동차를 타고 갈 때 내비게이션을 딱 켜고 가면은 금방 갈 수가 있지만, 그것을 켜지 않고 가게 되면은 하루 종일 헤매게 되듯이 여러분들이 성경 암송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 아주 아주 쉽게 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성경 66권 1189장 31,102구절, 이것을 여러분들이 암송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제별 성경 암송을 해야 끄집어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훈련을 잘하게 되면 누구든지 아무나 누구나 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잠깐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먼저 여러분 나름대로 전 세계에 있는 크리스찬뿐만 아니라 목회자들이 성경 암송을 나름대로 아마 다 누구든지 최하 10구절, 100구절, 500구절, 1000구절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은데 막상 설교를 하려고 하면은 그것을 활용하지 못합니다. 왜? 이 주제별 이게 정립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이 말씀을 여러분이 장절을 암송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절대 여러분 암송이 되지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암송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활용을 할 수가 없다고 이거죠. 그래서 장절을 먼저 암송을 해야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창세기 1장 1절을 내가 그 장절을 암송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제가 보니까 조금 머리가 좀 사람마다 다 하나님이 각자 달란트가 다 다르듯이 어떤 사람은 1분을 해가지고 암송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10분을 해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1시간을 해서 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제가 해본 결과 대부분 한 10분 정도만 하면은 머리에 입력이 되더라고요. 입력이. 창세기 1장 1절, 창세기 1장 1절, 창세기 1장 1절 이것을 예를 들어서 주제별 5구절이다, 10구절이다 그러면은 그것을 맹목적으로 암송할 것이 아니라 창세기 1장 1절은 1번이다. 2번은 창세기 1장 2절이 2번이다. 3번은 호세아 3장 5절이 3번이다. 4번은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이 4번이다. 이렇게 그 번호를 기억하면서 이렇게 암기를 하게 되면은 딱 머리에 입력이 돼서 예를 들어서 5구절을, 5장 구절을 이것을 암송을 한다 그러면은 10분씩 하게 되면은 10분을 하게 되면은 1초에 한 절씩 하다 보니까 1000번을 하게 됩니다. 1000번. 대부분 1000번만 하게 되면은 아주 잘하게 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저는 성경 암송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습관화 체질화, 그리고 말씀에 중독이 되면 자동으로 이제 암송은 누가 하라 마라 그거 상관없이 하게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22년 동안 많은 신학생들 그리고 부흥사 지망생들을 훈련한 결과 15일을 하게 되면 대부분 체질화가 되고 습관화가 되고 중독이 되더라. 그 후에는 이제는 아주 암송하기가 쉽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15일이 아주 중요하다. 15일이. 자, 그래서 지금은 참 암송하기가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길거리를 가면서 또 지하철에서 버스 안에서 쫑알쫑알쫑알 막 계속 이렇게 암송을 하게 되면은 미친 사람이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은 마스크를 쓰니까 뭐 내가 막 쫑알쫑알 해도 누가 알 수도 없고 아주 너무너무 암송하기에 하나님이 암송을 하라고 아마 이 마스크를 쓰게 이렇게 만들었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암송하는 사람이 기도는 뭐 기본으로 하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 성경 암송의 습관화 체질화 말씀에 중독이 되게 하시고 아예 그냥 말씀에 미쳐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그렇게 기도하세요.
네.
그렇게 기도하면은 기도대로 됩니다. 기도대로. 자, 그래서 오늘은 제2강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미국에서 귀하신 목사님이 여기 오셨습니다. 목사님이 온누리, 이 김포 온누리 교회에 오늘 또 예배 설교도 해드리고 주시고 간증도 해주시고 이렇게 했는데, 이 목사님이 제가 이렇게 성경 암송 주제별 159절을 이렇게 그 영상을 통해서 그것을 보고 말씀을 도전을 받고 그것을 암송을 해서 그 암송을 해서 너무너무 은혜가 되고 아주 그런 또 간증거리가 있고, 그래서 오늘 미국 텍사스 하늘교회, 텍사스 하늘교회 지금 담임 목사님이신 켈리 목사님이 오늘 이 성경 암송을 했더니 이렇게 아주 좋더라. 그리고 본인은 어떻게 암송을 했고 암송을 하고 나서 그 유익한 것, 이런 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생생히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오실 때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예. 먼저 암송 이 경험과 어떤 방법과 이 유익에 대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예전에는요, 암송을 잘 못했었어요. 하고는 싶었죠. 말씀을 너무 사모하니까 하고는 싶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뒤돌았으면 <laughs> 잊어버리고.